케이티앤드지는 대전광역시 대덕구에 위치한 담배 제조업체입니다. 케이티앤드지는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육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영 점 이사 퍼센트 상승한 팔만 이천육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칠일 대비 약 영 점 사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팔일 팔만 육천구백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팔일 칠만 육천육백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사일 이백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구일 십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케이티앤드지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일 점 팔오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십팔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구만 주를 순매수, 외국인은 이십칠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이일 가장 많은 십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사일 가장 많은 십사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삼십칠 점 일 퍼센트에서 약 사십 점 영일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육일 약 사십 점 이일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 약 삼십오 점 일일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오조 원이며
이천십오 년 사조 대비 약 이십육 점 사칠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일조 원으로
이천십오 년 일조 대비 약 마이너스 이 점 영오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이십오 점 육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구천칠백십칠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일조 대비 약 마이너스 칠 점 일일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십팔 점 오구 퍼센트입니다. 케이티앤드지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십일 점 육칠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십일 점 오이 배에 비해 약 일 점 이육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일 점 이삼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일 점 구칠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삼십칠 점 삼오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
알오에이는 팔 점 삼오 퍼센트, 알오이는 십 점 오오 퍼센트입니다.
케이티앤드지의 시가총액은 십일조 삼천사백삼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십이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삼십이 위, 담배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매출액은 오조 이천이백팔십삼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구십삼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구십일 위, 담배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일조 삼천삼백팔십삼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십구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삼십구 위, 담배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순이익은 구천칠백십칠억 오천팔백칠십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사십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사십 위, 담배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케이티앤드지에 대해 칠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. 대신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십일만 원을 제시하였고 유안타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구만 구천 원을 제시하였습니다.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십만 사천 원입니다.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십만 칠천오백 원에서 십만 칠천오백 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팔만 천팔백 원에서 팔만 이천육백 원으로 증가하였습니다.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이십삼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. 지난 삼 년간 케이티앤드지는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 년 삼월 삼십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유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삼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